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사월 육일 목요일 고난주간 넷째 날 아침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일 장 내 너를 위하여 함께 찬송합니다.
내 너를 위하여 몸 버려 피 흘려 내 죄를 속하여 살 길을 주었다. 널 위해 몸을 주건만 너 무엇 주느냐. 널 위해 몸을 주건만 너 무엇 주느냐.
아버지 보좌와 그 영광 떠나서 밤 같은 세상에 만 백성 구하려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팔십 면에 있습니다. 이 말씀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 지금 봉독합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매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고난주간 네 번째 날은 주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최후의 만찬을 하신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최후의 만찬이라는 말씀으로 말씀을 상고하면서 은혜를 나눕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오면서 누군가와 밥을 먹는다는 것은 참 귀한 일입니다. 친하기 때문에 밥을 먹기도 하고요. 또한 대접 차원에서 밥을 먹기도 하고, 그래서 이유와 목적이 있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식사 중에 가장 괴로운 식사가 있습니다. 그것은 죽음을 앞두고 있는, 죽음을 의미하는 식사입니다.
복음서를 살펴보면 예수님은 사람들과 먹고 마시는 일을 많이 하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먹는다는 것은 육체를 가진 인간에게 가장 필수적인 일입니다. 그래서 잘 먹지 못하면 잘 살지 못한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우리가 수십 년 전에 우리 인간의 수명보다 지금 수명이 훨씬 더 늘어난 사실은 잘 먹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병들어서 죽는다기보다는 그 병으로 인해서 음식을 못 먹어서 식욕이 떨어져서 죽는다는 말이 맞습니다. 그래서 먹고 사는 문제로 인생에 고민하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결코 한찮거나 낮게 평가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 세상에서 먹지 않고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먹지 않고는 살지 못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인간이 교만하여서 먹고 사는 문제를 때로는 하찮게 여기는 사람들을 간혹 봅니다. 그런 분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나는 먹는 것에 집착하지 않는다, 상당히 수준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드러내고 싶어서 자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최후의 만찬을 하시면서 자신이 이 땅에 내려온 목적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상기시키는 자리가 바로 오늘 마지막 만찬의 자리입니다. 한글 성경에는 떡으로 표현되어 있지만 실제로 빵이며 이스라엘에서는 이것이 주식입니다. 빵과 잔은 그들의 삶을 지탱해주고 유지시켜주는 가장 핵심적인 주식입니다. 우리에게는 삼시세끼 먹는 밥과 반찬, 고기들, 국 이런 것들이 여기에 해당될 것입니다. 주님은 형식보다 그들의 삶을 지탱시켜주는 가장 중요한 원천을 언급하신 겁니다. 사람은 먹어야 삽니다. 대부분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서로 싸우며 사는 것이 인생 아닙니까? 그리고 멀어 보이지만 그리 멀지 않는 곳에 지구촌 곳곳에서는 여전히 굶주림으로 죽어가는 우리 이웃들이 넘쳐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생계 자체를 위협받고 사는 독거노인들을 종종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 언제나 부족합니다. 언제나 목마르고 언제나 불안합니다. 내일을 아무도 알 수 없기에 삶은 불안정한 가운데 하루하루 버텨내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진 자나 가지지 못한 자나, 건강한 자나 건강치 못한 자나, 권력이 있는 자나 없는 자나, 명성이 있는 자나 없는 자나, 모든 사람들은 자신이 가진 것, 가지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 내일을 보장할 수 없습니다. 인생은 그렇게 약하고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권위와 통치 아래 있기에 사람은 내일을 절대 보장할 수 없습니다. 당장 내가 언제 죽을지 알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다는 것이 이를 증명합니다. 다만 내일 죽지 않을 것이라고 기대하고 스스로 믿을 뿐입니다. 그 누가 자신이 죽는 날을 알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그렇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셨습니다. 자신의 몸과 피를 모든 인간들을 위해서 내어주셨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분의 사랑을 크게 입은 자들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사명이 하나 있다면 우리가 받은 은혜를 이웃에 나누는 것입니다. 움켜쥐려 하지 말고 손을 벌려서 내 것을 포기하고 내 것을 나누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신 그분처럼 우리 모든 것을 내어줄 수 있는 그날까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날마다 성장하고 성숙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의 최후의 만찬을 통해 십자가로 살과 피를 흘려 우리에게 대한 속죄 제물로 다 주신 주님의 사랑을 우리 마음에 담아 주님의 마음으로 마음과 육체가 주린 자들에게 우리가 다가가서 주는 삶이 최후의 만찬을 계속 나누고 기억하는 신앙생활입니다. 예수님의 죽음, 최후의 만찬에 담겨진 많은 의미 중에서 그분의 희생이 의미하는 바는 우리 역시 그분의 희생을 본받아 주변에 우리가 받은 사랑을 나누는 것이 고난주간에 깨닫는 신앙생활의 도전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기도 제목 두 가지 갖고 기도하고 제가 마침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먼저는 주님은 몸을 찢으셔서 우리에게 양식이 되어주시고 자기 피를 흘려서 우리 목마름을 해결시켜주는 생수가 되어주셨습니다. 우리 영혼의 생명을 주신 주님의 은혜를 깨닫고 결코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최후의 만찬이 오늘 우리에게 계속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두 번째는 우리도 주님으로부터 받은 생명으로 이웃들에게 밥이 되고 생수가 되어 주님의 생명을 전달하는 복음의 사명을 감당케 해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독생성자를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의 식사를 하시면서 떡을 들어 내 몸이라, 포도주를 들어 내 피라 말씀하시면서 온몸을 찢으셔서 우리에게 주심을 약속하시고 우리의 영원한 양식이 되어주시고 목마름을 해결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영혼의 생명을 주신 주님의 은혜를 결코 잊지 말게 하시고 우리도 주님으로부터 받은 생명으로 이웃들의 밥이 되고 생수가 되어 주님의 생명의 떡을, 생명의 물을 날마다 함께 나누는 최후의 만찬을 계속 이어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의 몸과 마음 우리 삶에 담아 날마다 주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도록 성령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기도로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